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종가 매매 기술을 한 4가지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정도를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꽤 괜찮은 방법이고 제가 주력으로 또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방법을 잘 익히시고 개념을 이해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업 투자자들은 기본적으로 종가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종가 매매를 하는 이유는 단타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단타로 매일매일, 매일은 아니더라도 돈을 회전시켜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내는 것이 전업 투자자들의 필수 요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제 방송의 라이브에 참석하셨다고 하면 제가 어제 종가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 종가 매수하지 말라고 했냐? 시장이 오르고 수급이 붙으니까 종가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반대입니다. 주식이라는 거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사람들에게 수익을 주는 시장이 아니에요. 모두가 다 달라붙으면 그때 밑에서 산 사람들이 도망치는 곳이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오히려 사람들이 던지고 도망칠 때 내가 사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사람들이 많이 사고 달라붙으려고 할 때 그때 내가 도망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아닌 거죠. 자, 어제는 제가 분명히 이제 이 저항대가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압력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올라올 때 꽤 빠른 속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숨고르기 그런 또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살 때는 언제 사야 되는가? 간단합니다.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요. 이 코스닥 차트가 갭하락으로 심하게 심하게 그냥 갭하락으로 떨어지면 그때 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는 12월 3일 날 급등을 했죠. 그러면 이때 보시면 제가 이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항대다. 그래서 사지 마라. <laughs> 이때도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항대는 사지 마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음날 이제 갭하락을 또 했죠. 그러면 이렇게 갭하락하면 시가가 찍히거든요. 마우스를 대면 시가가 뭐 마이너스 얼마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갭을 하락했을 때 이때 사는 겁니다. 왜 이때 사는 걸까요? 간단하죠. 이때의 수급이 눌림목으로 작용이 돼서 일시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종가 매매는 뭐다? 종가 매매는 흐름을 분석해서 앞으로 쭉 오르는 걸 사는 게 아니에요. 종가 매매는 눌렸을 때 일시적으로 다음날 반등이 나오는 걸 노리는 겁니다. 호재 뭐 그런 거 상관없어요. 호재나 또는 뭐 모멘텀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종가 매매는 이 개념이 아니고 눌렸을 때 다음날 오전에 저평가된 그 일시적인 자금이 가격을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로 돌아설 때 그때 내가 또 매도하고 나오는 게 종가 매수예요. 종가에 사서 다음날 오전에 파는 게 기본인데 뭐 때에 따라서는 변동성이 없다 하면 뭐 다음날까지도 가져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날 이날 청산하는 게 맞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갭 하락을, 시장이 갭을 하락했다라는 건 좀 큰 폭으로 좀 밀린 거죠. 시장이 어지간하면 갭 하락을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갭 하락을 하면 이제 여기서 종가 매수를 들어가서 다음날 빠지는 거죠. 자, 그럼 오늘도요. 시장이 갭을 하락했죠. 그럼 오늘 같은 날 또 역시 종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종가 매수는 어떤 종목 위주로 해야 될까요? 그것도 간단합니다. 코스닥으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큰 종목 위주로 보시면 돼요. 시총이 크고, 그리고 시총이 크면서 또 최근에 이 시장에 따라서 같이 밀린 거, 시총 크면서 시장 따라서 밀렸으면 종목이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이 시총이 큰데 시장이 밀려서 같이 밀렸어요. 그럼 그런 종목을 종가 매수하는 겁니다. 따라서요. 자, 간단하죠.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 방법만 지켜줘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또 높은 수익률로 시장에 따라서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 한 번씩 수익을 보는 거예요. 자, 이전의 흐름 한번 볼까요? 갭 하락한 구간이 어디 또 볼까요? 여기도 갭 하락했죠. 시가가 마이너스 6.4, 0.64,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이건 아니고요. 여기도 있네요. 마이너스 0.77, 그리고 다음날 0.74%까지 올랐습니다. 좀 뺐다가 올랐어요. 자, 그리고 이날도 그러거죠. 크게 이때 공포감 조성하면서 떨어졌는데 마이너스 1.91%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1% 갭 상승을 했죠. 그럼 저 갭을 내가 수익 볼 수 있었던 구간인 거죠. 이때도 마찬가지겠죠. 이때도 마이너스 0.21% 갭을 하락해서 떨어졌고 다음날 1.54% 올랐고요. 이 시장 따라가는 거예요. 시장 이제 무시할 수 없다는 거 여러분 이제 몸으로 다 학습을 하셨을 겁니다. 이럴 때도 뭐 살 수는 있다라고 봐요. 근데 다음날 갭을 이때는 손절을 했겠죠. 만약에 이걸 노리고 샀다면 아마 손절했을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때는 좀 아니라고 보는데 그 이유는 조금 복잡하지만 이 추세 계단형 하락이라서 이거는 제일 안 좋은 하락이에요. 이때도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제일 좀 불안한 하락이다. 불안한 하락. 다음 날에도 좀 밀 수 있는 하락. 왜냐면 몸이 크니까, 바디가 크니까 다음 날에도 영향권을 줄 수 있거든요. 자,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보고 공부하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겠죠.
그러니까 시장을 바라보실 때는 항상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너무 오버해서 뛰어가는 게 아닌지, 아니면 좀 지금은 오히려 저평가된 게 아닌지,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매매 역시도 굉장히 괜찮지만 단점은 매일 못한다는 거겠죠. 그러나 이거 하나라도 알고 있으면 그나마 손실 보는 상황에서 내가 한 번쯤은 좀 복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또 만들어내니까 전 알아서 나쁜 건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1, 2%든지 이제 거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하면 전업 투자로서는 그것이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건 제가 이렇게 말해서 그렇지만 만약에 종목 기법을 이야기하면 지금은 뭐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시장 기법은 어차피 불변합니다. 이 개념 자체를 시장 기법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을 거고요. 그리고 떨어질 때 이제 올라가는 이런 거는 이제 시장의 흐름에 좌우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큰 금액을 베팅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로 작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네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